아이도 내연기관 계속 타시면 저야 사실 좋은데요. 정말 전기차 좋습니다. 아이오닉 나인 아니면 이브이 나인, 벤츠 전기차는 무조건 X. 안녕하십니까, MeisterK 김길상입니다. 지금 급속 충전기 물려서 충전하고 있습니다. 어제 밤에 완속 충전기를 충전하고 지금 서울까지는 뭐 왔었는데, 아, 서울 가는 게 아니고 뭐 경기도긴 하지만은 대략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거든요. 한번 충전하면 사백 킬로미터까지 가긴 하는데 뭐 한 백에서 백십 킬로미터 기준으로 계속 달리면 사백 킬로미터 이상 가긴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울산에서나 부산에서 뭐 경기도까지나 한 번에 가긴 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갔다가 이제 내려오는 길 충전을 이제 하려고 충주 휴게소에 좀 들렀는데요. 제 옆에는 지금 이브이식스가 충전을 하고 있고, 이 아우디 큐포보다 충전 속도가 두 배가 더 빠릅니다. 두 배가 더 빠르고요. 지금 칠십이 킬로와트로 충전 하고 있는데 옆에 거는 이브이식스 보니까 백사십, 백오십 킬로와트로 충전하고 있더라고요. 비슷한 가격대긴 한데 큐포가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은 뭐 요즘엔 할인을 많이 해서 가격이 비슷할지 모르겠지만은 실질적으로 보면 제가 독일차 전기차를 타고 있긴 하지만은 독일차 전기차보다는 국산 전기차가 현대기아 제네시스 전기차가 훨씬 좋습니다. 뭐 충전 속도도 그렇고 뭐 배터리 성능도 그렇고 편의 시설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보다도 성능이나 이런 것도 좀 충전 속도도 좀 떨어지죠. 저는 지금 칠십 몇 킬로와트로 좀 하고 있고 옆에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는 백오십 킬로와트로 충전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 두 배가 차이 나죠. 충전 속도도. 주행 보조 시스템은 비슷합니다. 저도 사실 이브이식스 주행 보조를 길게는 안 타봤는데 아마 비슷할 겁니다. 그런 것도 비슷할 거고요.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사륜도 할 수 있고 큐포도 사륜이 있긴 한데 그건 독일에서만 있고 한국에서는 어, 사륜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왜냐면 사륜까지 나오게 되면 가격대가 너무 올라가서 아마도 한국에는 수입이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장거리를 자주 가긴 한, 하는데요. 이게 충전 속도가 좀 사실 아쉽긴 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는 진짜 막 빠르게 충전이 되거든요. 지금 이건 어쨌든 조금 옛날 거다 보니까 삼 년 됐거든요. 전기차는 어쨌든 최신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요즘에 가성비 가장 좋은 게 기아 이브이쓰리 견적을 내보니까 뭐 이런 지원받으면 삼천만 원 후반대부터 사천만 원 초반 정도 하더라고요. 지원금 받고 뭐 다자녀 할인 받고 이렇게 하게 되면 저는 이제 삼천팔백 정도니까 사더라고요. 뭐 옵션 조금 넣, 넣고 빼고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뭐 제 기준에서 했을 땐 삼천칠백, 팔백 정도 되더라고요. 이브이쓰리가 정말 가성비가 좋고요. 브이투엘 기능, 제가 캠핑을 잘 가진 않지만은 가끔 가게 되면 전기가 정말 필요할 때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겨울에는 히터, 여름에는 에어컨 때문에 전기가 필요할 때 저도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 친구 거를 빌려가거든요. 갖고 있던 테슬라도 그렇고 큐포도 그렇고 사실은 외부에서 전기를 뭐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뭐 브이투엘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럴 때 많이 아쉬웠습니다. 일 년에 몇 번 쓰진 않지만 쓸 때는 정말 유용하게 잘 쓰더라고요. 그리고 큐포 내일 좀 아우디 센터 서비스 예약돼 있는데 뭐, 뭐 그냥 뭐 고장나서 가는 건 아니고 전기점검이 떠서 뭐 전기차 전기점검 가게 되면 관련된 업데이트가 있거나 뭐 에어컨 필터나 와이퍼 블레이드나 뭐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게 기본 점검 같은 뭐 그게 있다 보니까 지금 그리고 주행거리 사만 사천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전기점검도 지금 뭐 아직 보증기간도 남아있다 보니까 가긴 가는데, 어쨌든 저도 좀 아우디를 많이 수리하다 보니까 아우디가 좋아서 아우디 전기차를 샀는데, 어, 이 큐포 같은 경우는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나 이브이쓰리나 보다도 이 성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 점이 있다는 거. 같은 가격이면 국산차 사는 게 훨씬 좋거든요. 서비스 예약도 이거 한 달 전에 했나? 삼 주 전에 했나? 하여튼 그렇고요. 보면 뭐 기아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는 동네 어딜 가도 그냥 쉽게 쉽게 예약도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아쉽습니다. 많이. 이브이식스는 충전 다 돼서 먼저 출발합니다. 전 더 기다려야 되거든요. 충전 속도가 느리니까 충전하는 시간이 더 걸립니다. 벤츠, 비엠, 아우디 전기차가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국산차에 비해서 많이 안 좋습니다. 그 성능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막 에스유브이를 하나 타고 싶다 하면 요즘에 가장 좀 핫한 게 뭐냐면 아이오닉 나인 아니면 이브이 나인, 이 두 개 차가 굉장히 좋거든요. 브이투엘 기능되고 오디오 시스템도 좋고 주행 보조 장치도 너무 잘 돼 있고 공간도 굉장히 크고, 저도 만약에 이제 전기차 하나 더 산다고 하면 이브이쓰리 그리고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이브이 나인, 그 유월 달부터 피브이파이브가 저 사전 계약을 한다고 하던데 그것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 큰 프로젝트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그걸 먼저 하고 나서 이제 차를 바꾸든지 뭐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장에 지금 저도 지금 모델 쓰리를 좀 급하게 좀 일이 있어서 팔았는데 뭐 모델 쓰리 정말 만족하게 잘 탔거든요. 제 차 없어서 맨날 회사 대차 타고 다니고 스타렉스 타고 다니고 하고 있거든요. 와, 스타렉스 타고 다니니까 뭐 좋은 점도 있지만 안 좋은 점도 너무 기름 많이 먹습니다. 와, 옛날에 이걸 어떻게 기름 넣고 다녔지? 한번 기름 넣을 때마다 뭐, 뭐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전기차를 경험해보고 타고 다니다 보니까 지금 사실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게 돈이 제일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돈이 제일 아까운 돈들이 과태료 내는 돈, 그리고 주유하는 돈. 지금 어쩔 수 없이 주유를 해야 되는 차들은 레카차, 제가 어부바차, 지금 그 차는 전기차가 없기 때문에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건 지금 디젤차로 경유를 한번 지금 할 때마다 보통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씩 기름을 넣거든요. 옛날에 이걸 어떻게 기름 넣고 다녔지 싶더라고요. 친한 고객분들이 아, 김 사장 좀 고장 안 나고 좀 오래 탈 수 있는 차 뭐 삼천만 원대 아니면 오천만 원대, 육천만 원대 차 뭐가 좋을까요? 많이 좀 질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 초의 고민도 없이 삼, 사천만 원대를 찾는다 하신 분들한테는 이브이쓰리, 오천만 원, 육천만 원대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 뭐 에스유브이 큰 거 찾는다고 하시면 육천만 원 이상은 이브이 나인이나 아이오닉 나인 같은 걸 추천해 드렸거든요. 정말 전기차 좋습니다. 이게 지금 신문에도 아마 뉴스에도 나왔는데요. 그 통계상으로 전기차 넘어가신 분들의 구십 퍼센트는 다시는 내연기관을 타지 않는다라고 설문조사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연기관 수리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뭐 고객분들이 아, 이거 내연기관 계속 타시면 저야 사실 좋은데요. 수리할 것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전기차는 사만 사천 킬로미터 타는데도 아직도 브레이크 패드가 한참 남아있고 교환할 것도 없고, 지금 내일 서비스 가는데 서비스 가서 바꿀 게 뭐냐면 에어컨 필터, 아니면 와이퍼 블레이드, 브레이크 오일 이렇게 말고는 사실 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는 정말 전기차 좋습니다. 이제 신차 사면 뭐 이제 뭐 벤츠, 비엠, 아우디, 뭐 에이식스, 뭐, 뭐 E클래스, 뭐 오 시리즈 사지 마시고 그냥 전기차 하나 사시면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뭐 엔진오일 교환할 게 있나, 미션오일 교환할 게 있나. 전기차도 감속기 오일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감속기 오일을 십만 킬로미터 한 번씩 교환하면 되는 거고, 그 말고는 실제적으로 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내연기관의 부품의 십분의 일밖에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수리할 것도 없습니다. 보험 이렇게 막 레카하신 분들도 보면 물어보면 요즘 사고도 많이 줄었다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요즘 나온 차들이 안전 보조 장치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내가 후진하려고 하다 보면 안 보이는 사각지대 같은데 사람이 지나간다거나 차가 지나간다 할 때 차가 지금 알아서 서버리고, 출발하려고 하는데 차가 뭐 지나간다거나 그렇게 하면 갑자기 차가 서버리고, 그리고 보행자나 자전거가 지나간다고 할 때 내가 열려고 하면 문도 안 열리고, 그러니까 요즘 나온 차들 말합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사고가 요즘 정말 많이 줄었거든요. 예, 왜냐면 판금 도장하는 그런 공장, 사고 수리하는 공장도 그렇고 레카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봐도 사고 입고 대수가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어쨌든 대세는 전기차가 맞긴 맞습니다. 근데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도 그렇고 이브이식스도 그렇고 가격이 싸지가 않으니까 이브이쓰리나 캐스퍼 같은 경우는 대기 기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캐스퍼 이브이는 제가 물어보니까 일 년 넘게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저렴한 전기차는 굉장히 잘 팔리고요. 휴대폰 바꾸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정도 가격이 아니고 몇 천만 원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많이 고민을 하시고, 디젤차 타신 분들은 뭐 하이브리드 넘어가도 하이브리드나 디젤이나 연비는 똑같아요. 사실 그게 차이는 없거든요. 그리고 탄소 배출은 사실은 거의 뭐 휘발유 디젤이나 하이브리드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이브리드가 친환경은 절대 아닙니다. 아니고요. 그리고 벤츠 하이브리드 타시는 분들 십만 킬로미터 넘어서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 고장 나고 들어와갖고 센터 가서 몇백만 원 수리를 고치고 바꾸고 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차도 절대 친환경 차는 아닙니다. 하이브리드가. 그러다 보니까 전 개인적으로는 하이브리드 그게 뭐 선호하진 않습니다. 그냥 내연기관 타다가 바꾸면 이제 전기차를 바꾸거나 그렇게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지, 고장 났을 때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고장 나면 또 비용 굉장히 많이 비싸거든요. 전기차는 그러면 안 비싸냐? 전기차는 고장도 없고 배터리 보증도 엄청 깁니다. 그리고 제일 정말 정확한 것들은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 택시 하시는 분들한테, 택시 기사님한테 물어보면 정말 뭐 유류비나 그리고 수리비 같은 게 유지 보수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줄었다고 얘기를 하시고요. 열이면 열 분 다 만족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충전 거의 다 됐다. 지금 이브이식스는 지금 갔어요. 보십시오. 이브이식스는 갔어요. 가고 지금 저 혼자 하고 있어요. 저 혼자. 전기차 뭐 산다? 국산 전기차 사세요. 독일 전기차 사지 마시고요. 근데 저는 지금 사실 갖고 싶은 게 뭐냐면 아우디를 하다 보니까 포르쉐 타이칸이나 아니면 이트론 지티 그걸 보고 있긴 한데, 가성비 가장 좋은 거는 이브이쓰리나 아니면 테슬라 모델 Y 주니퍼가 좋긴 한데 저도 사실 뭐 살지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MeisterK 일 호점이 울산 본점이 이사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기 운영하고 있는 땅이 저 엘에이치에 감사하게도 팔렸습니다. 예, 다른 데로 이제 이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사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차를 지금 못 바꾸고 있고, 사실 제 차가 없습니다. 제 차 지금 없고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브이쓰리 모델 Y 주니퍼 조금 무리를 해서 그냥 중고로 나와 있는 아우디 이트론 지티 보고 있습니다. 계속 보고 있고요. 독일 전기차 정말 별로입니다. 별로. 그냥 제가 아우디를 하다 보니까 한번 그냥 타보고 싶고 관심도 있고 사실 이쁘기도 하고, 뭐 스포츠카를 살 수 있는 상황도 지금 안 되고, 근데 스포츠카의 성능도 육백 마력 이상의 성능도 알에스 이트론 지티 같은 경우는 육백 마력 이상, 육백오십 마력인가 또 그런, 그런 성능도 가지고 있고, 배터리도 용량도 크고 승차감도 좋고 오디오도 좋고, 제가 개인적으로 오디오를 좀 되게 좋아하는데요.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오디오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아, 독삼사 전기차는 오디오 다 별로입니다. 다 별로고요. 근데 이큐에스 이런 건 안 타봤고요. 안 타봤는데 벤츠 전기차는 무조건 X. 비엠이나 아우디 전기차를 본다고 하시면 보증기간으로 치면 아우디가 훨씬 더 깁니다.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까지 해주나 하여튼. 그리고 또 배터리나 이런 또 이런 부분은 또 powertrain도 다르다 보니까 더 길거든요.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로 기-, 기억하는데 비엠더블유는 삼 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보면 아우디가 좀 이쁘거든요. 제 개인적인 취향, 개인적인 취향 개취니까 아우디 전기차가 독삼사 중에서는 그나마 제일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고요. 큐식스 이트론이나 마칸 이브이나 같은 차잖아요. 껍데기만 다른데 마칸 이브이가 훨씬 비싸니까 큐식스 이트론이 훨씬 가성비가 좋고, 그리고 보증기간도 길고, 독삼사 중에서는 전기차는 아우디가 그나마 제일 나은데요. 비싸잖아요 사실. 그러면 사실 국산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그런 게 훨씬 더 좋고, 여러 가지 잘 보시고 전기차 사실 때 그냥 국산 전기차를 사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저 이제 충전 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다시 울산으로 가볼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니다.